시월 칠일 대한민국 최고 브레인들이 단체로 모여있는 서울대학교 교정.
네, 됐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블랙박스 행사를 하는구나. 어, 근데 이건 보통 행사가 아니다. 세계 최초 도난방지 경보 시스템이 장착된 블랙박스 L7을 뚫고 차에 시동을 걸면 학생들에게 K7을 준단다.
보안 장치가 두 개 있습니다. 충격을 너무 세게 가해주면 울립니다. 안에 음파가 있기 때문에 음파가 흔들리면서 보안이 울립니다. 그리고 문자가 갑니다, 주인에게.
이런 이런 도전하는 족족 떨어지는 학생들.
어, 음장 보안 기술은 소리를 통해서 어떤 밀폐된 공간에 침입이나 화재를 인식하는 기술입니다. 엠씨넥스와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약 삼 년간 이십억의 연구개발비를 투자하여 상용화한 기술입니다.
어? 갑자기 어디 가는 거니? L7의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차량을 찾는 이벤트 중이구나. 자, 그럼 서울대 브레인들의 선택은? 서울대학교 행사의 바로 다음 날 시월 팔일 강남역 M 스테이지. 자, 다시 도전이 시작되고, 하지만 이번에도 탈락, 탈락, 탈락. 경보음이 울리느라 바쁘다. 이런, 문 열자마자 경보음 울리는데 그렇게 해서 K7 탈 수 있는 거니?
통신형 블랙박스 L7은 지금까지의 블랙박스의 기준을 바꾸는 신개념의 블랙박스입니다. L7은 세계 최초로 도난방지 경보 시스템과 실시간 위치 확인 시스템을 탑재했고, 녹화 영상을 스트리밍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 그럼 강남역의 선택도 궁금해지는데? 비제이들도 왔네? <laughs> 디제잉 음악 들으면서 레이싱걸들과 사진도 찍고 차에다 화풀이라도 하자.
최신형 블랙박스 L7은 차에 충격이 가해지자마자 여러분의 핸드폰으로 연락합니다.